여러분 안녕하세요, 뻘컵입니다. Let's get it. 네, 여러분, 제 이름이 박주창이잖아요. 박주창의 주와 이제 어떠한 회사를 이제 얘기할 때 주식회사 앞에 주가 붙잖아요. 주식회사 뭐뭐뭐뭐. 그래서 박주창의 주창의 주와 주식회사 주를 합쳐서 주대리, 대리라는 게 대리해준다 이런 게 뭔가 빌려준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대신해서 뭔가를 해준다. 그래서 주대리라는 컨텐츠로 앞으로 이제 어떤 사연을 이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사연을 채택해서 뭐든 상관없어요. 형님, 저희 어머니 오늘 이제 요번 주에 김장하는데 와서 김장이나 해주세요. 막 뻘컵님, 제가 퇴사하는데 진짜 퇴사날 멋있게 와가지고 아가씨 이제 그만 돌아가시죠. 뭐 이런 식으로 와서 뭐 기다려달라 뭐든 상관없어요. 제가 이제 대신 어떠한 거를 대신 다 해드립니다. 이런 느낌으로 주대리 컨텐츠를 앞으로 진행할 거고, 주대리 컨텐츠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떠한 형태든 상관없으니까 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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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원을 받을 거니까 많이 사연을 보내주시면은 너무 저한테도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도 앞으로 많은 소중한 추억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이제 오늘 보는 친구들이 고등학교 2학년 학생분들일 거예요. 고등학생 친구들을 만나서 고등학생 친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같이 해볼 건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고등학교 졸업식을 갔다 왔잖아요. 남고였습니다. 오늘은 상큼 발랄 여고생분들 또 남학생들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PD님들이 생각이 있다라면은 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또 남학생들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좋다. <laughs> 와, 너무 좋다. 와, 본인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원예고 다니고 있는 박태람입니다. 네네.
어떤 주종목을?
저 작곡이요.
다음에 제 노래 한번 같이 힙합 한번 하는 거예요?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친구들.
SK? 저도 작곡가 김승범.
진짜 둘이 힘을 합쳐서 더 좋은 곡을.
네.
오케이, 친구는 성악가 제 피처링.
성악가 손유현입니다.
오케이, 자 다음.
저도 작곡가.
와, 세 명의 작곡가가 붙고 성악 피처링 붙으면은 엄청날 것 같은데. 자, 뭐 하고 해보고 싶어요?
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차 구경 좀 하고 싶어가지고.
오케이, 첫 번째 차 구경. 아, 뭐든지 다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네, 여기서 야 씨발 그거는 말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첫 번째 차 구경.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해봅시다. 자, 구경 한번 해봐요.
와, 네.
운전석에 타고 싶나? 아, 오케이. 바란 거 존나. 자, 한번 타봐요.
아, 감사합니다.
이야, 씨. 멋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네.
이거 타면은 이제 너가 마음에 들었던 여학생분 다 꼬실 수 있을 것 같아?
아, 다 꺼시죠 그냥.
이야, 씨.
시동 걸 때 이걸 올려가지고 제트기처럼.
아, 오, 안에. 아, 진짜 차를 좋아. 이거 전투기 본따서 만든 거 알죠, 람보?
네, 알아요.
한번 운전 한번 해볼래요?
네.
그 촉법소년이라 괜찮다 이거야?
네.
아, 뭘 해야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정말 열심히 해서 이렇게 이뤄낸 이런 젊은 친구들이 이제 저런 차를 타봄으로써 저 친구들도 많은 귀감이 되고 앞으로 나도 열심히 해서 저 차를 타야겠다라는 뭐 그런 생각들을 꿈꿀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좀 이제 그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멋있다. 멋있다. 내년에 나오게? <laughs> 자, 12기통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와, 와 너무 멋있다.
한번 찍어줘. 오케이, 찍어줄게. 자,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멋있었다. 오케이. 자, 앞에 앉아서 한번 찍어야 되나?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앉아볼까요? 아니, 이거는 그렇게 앉으면 안 되고 이렇게 좀 이게 스커트 한, 그 중간에 떠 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아, 잠깐만, 앉아, 앉아. 자, 이렇게 주대리 컨텐츠 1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땠어요, 람보르기니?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더 뭔가 이제 이게 귀감이 돼서 더 열심히 해서 나도 저런 차를 타봐야겠다. 뭐 이런. 오케이, 좋았어. 두 번째 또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저희 볼링.
제가 근데 공놀이를 구기 종목을 되게 못해요.
저도 못해요. 저도 안 해봤어요.
오케이, 일단 그러면은 볼링. 아, 이거 다 하자는 대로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오케이, 자, 볼링 이거잖아요. 자, 볼링장에 도착했어요. 정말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 금방 도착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존나 걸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뭐 내기라도 할까? 뭐 나는 저거 람보르기니를 걸게. 너네 뭘 걸 수 있는데?
저희 예고 생활을 걸죠. 자퇴하기.
자퇴하기? 자퇴하기? 오케이, 아, 일단 그 차차 얘기 나눠보도록 하고 갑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자, 준비됐나? 우리가 인원수가 지금 형까지 해서 1, 2, 3, 4, 5, 5명이니까 감독님분들 중에 한 분을 껴서 3대 3으로 치자. 엎어라 뒤집어 대댄치. 엎어라 뒤집어 대댄치. 오케이, 우리 렛츠 팀, 기리 팀. 오케이, 우리 렛츠 팀. 저희 팀 한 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자신이 없습니다. 질 자신이. 그러면은 팔씨름 대표 한 명 나와서 팔씨름 이기는 사람이 정하기로 하자. 빡! 그냥 빡! 손목. 이기는 사람이 그 주도권을 갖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숫자 몇 좋아해요? 5, 5, 1, 2, 3, 4, 5. 자, 다음. 자, 준비 시작. 숫자 몇 좋아해요? 1, 2, 3, 4, 5, 6, 7, 8. 자, 다음. 숫자 몇 좋아해요? 1이요. 1. 자, 준비 시작. 자, 저희가 먼저 선택권을. 자, 어떻게 우리 먼저 할까요? 아니면은 먼저 할래요? 어떻게 할래요?
후공으로 하죠.
후공. 오케이, 성공하세요. 오케이, let's get it. 가봅시다. 하자, 사, 하이. Good shot, good shot. 딱 보이죠, 모양. Let's get it인 거.
가라! 빨빨빨빨! 글렀네 젊은이.
에이, 안 봐, 안 봐.
볼 필요 없었다. 그렇지.
아무 일도 없었다. 하나만 하면
한 개만 쳐도 돼. 집중해, 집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예능 캐 아니야. 집중해. 나이스! 애들은 상대는 18살이야.
아니,
아, 너도 18살이지?
왜?
와, 진짜 멋있다. 나이스. 보여줘. 보여줘. 제발. 제발 한 번만 보여줘. 아, 아니야. 왜 그러는 거야, 쟤. 아, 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왜 그래? 아니. 아, 씨. 아, 우리 아버지의 원수. 아, 저 뭐 하는 거야, 진짜. 에이. 뭐 나는 저거 람보르기니를 걸게, 너네. 자, 저기 가망이 없을 것 같아서 선수 교체했습니다.
아, 예. 와우. 야. 첫 번 좋다, 첫 번. 5분이잖아요. 괜찮아요.
아, 오바지. 보여줘. 너가 누군지 보여줘. 너의 현 주소를.
아, 보여주고 싶어. 키만 커. 확실히 보여줘.
잘해야지. 어? 형 주먹을 쓸 순 없잖아. 어? 자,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 자, 봉인을 풀겠습니다. 간다. 아, 이게, 아, 이거를 풀린 상태로 계산을 해야 되는, 그 째려보면 어쩔 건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콩빨이었네.
죄송합니다. 자, 이래서 여러분 팀을 잘 골라야 됩니다.
팀 잘 골라야 돼.
자, 원래 게임이란 거는 이긴 팀이 기분 좋게 계산하는, 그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동방예의지국의 정통 룰이기 때문에 잘 쳤습니다. 이기셔서 좋으시겠습니다. 게임 어땠어요, 볼링? 이렇게 같이 쳐보니까.
아니, 진짜 재밌긴 했는데 너무 아쉬워.
아쉽다.
진짜 너무 아쉬워.
아, 이렇게 볼링 같이 쳐봤는데 제가 쳐버리고 싶어. 아, 형이 근데 마지막에 좀 티났어? 일부러 이렇게 좀 이렇게 떼줄, 젊은 친구들 이렇게 떼줄라. 어때, 골든볼 한번 할래요? 골든볼? 오케이, let's go!
있고요. 하하. 뭐 나는 저거 람보르기니를 걸게. 너네 한번 봐주세요. <laughs> 아, 죄송해요. 한번 봐주세요. 자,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 저희가 깔끔하게 저희 레츠 팀이 졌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거 또 뭐 있나요? 착, 착, 이렇게 딱딱딱딱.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찍으러. 자, 사진 박으러 갑시다. 자, 너네는 이제 저희 대가리 박아봐. 저희가 졌으니까 공은 다 제가 옮기도록 할게요. 네. 와우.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기셨는데. 아, 공에 손대지 마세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정말 괜찮은데. 아, 뭐 그러면은 제가 신발들은 제가 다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내가 다 갖다 놔야겠다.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 진짜 괜찮은데. 저 신발은 누구 거지? 괜찮아요. 괜찮군요. 네. 너무 잘 쳤습니다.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실력을 숨기고 어린 친구들의 그 자존심을 깎으면 안 돼요. 저번에 저쪽에 와서 엄청 잘 쳤. 272만 7,227원. 네, 한 300만 원 정도 썼는데. 자, 가자. 감사합니다. 너무 잘 쳤습니다. 이제 볼링 치고 왔고, 이제 친구들이 이제 저랑 추억에 인생 내방 갈기고 싶다 해가지고 여기 왔고, 여기는 이제 비름 스튜디오 앞이에요. 여기는 가리 누나가 하는 데라서 그냥 어디서 뭐 찍고 싶다길래 이왕 찍는 거 지인내에서 찍으면 좋으니까 누나가 또 가리 누나가 또 저의 이런 이런 걸 또 알아주셨으면 인생 내방, 여기 뭐라 해야 돼, 비룸 내방 갈기자. 자, 일단 여기서 첫 번째 쓰고 싶은 이제 뭐 그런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되고.
전 이거.
아, 이거? <laughs> 그래.
저도 그러면.
너가 제일 먼저 물어봤으니까 너 먼저 착용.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하나 하면 진짜 와.
자, 다음. 와, 벌거벗겨진 느낌이야. 일로 들어와. 와, 너네가 여기서 지금 째버린다라면은 2, 3, 4, 5. 아, 왜 그러냐 진짜. 진짜 왜 그래. 자, 들어와, 다 들어와.
들어.
들어와, 들어와. 자, 들어와, 들어와. 여기, 여기.
네.
자, 골라봅시다. 한다.
근데 V보다 이게 낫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더 낫네. 아니 이거를 하던 거.
자, 네, 이렇게 또 우리 친구들과 그 내 방 조졌고요. 너무 저한테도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이러고 너네 막 집에 가서 그냥 던져놓고 이러는 거 아니죠?
아, 절대 아니죠.
진짜 저는 항상 이렇게 어쨌든 저를 이렇게 좋아해주고 하는 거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뭐 친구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고.
절대 아니죠. 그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부터 피지컬100 봤을 때부터 제가 뻘컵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었거든요.
아, 피지컬100 보기 전부터가 아니고 피지컬100 봤을 때부터?
네.
아, 그전엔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니, 그 전에도 좋아하긴 했는데 롤모델이 된 게 이번에 그 고등학생 등교하면서 기 살려주기 그거 그 영상에서 이제 뻘컵님이 그 학생분한테 이제 자기가 자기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기 살고 이렇게 그렇게 되는 게 저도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은 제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또 그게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말을 딱 듣고 그때부터 완전 팬이 돼가지고 인스타 좋아요 다 누르고 그래요.
오케이. 아, 졸업식. 아, 맞아. 진짜로. 그래. 진짜 그래. 아무튼 진짜 너무 고마워요. 이런 게 이렇게 생각해줬다니까 너무 뿌듯하고, 정말 이거를 친구들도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본인이 진짜 더 성장해서 본인이 파급력 있어져서 내 주변에 있는 내가 지켜야 되는 내 사람들한테 더 떳떳하고 더 든든한 그런 사람이 돼서 그냥 진짜 멋있게 사시면 돼요. 줏대로 남들 눈치 보지 말고 진짜 실수하지 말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자격지심 갖지 말고 우리 10년이 넘게 차이 나잖아, 나이가. 그 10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아요. 그 10년 동안 지금의 저보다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진짜 모르는 겁니다. 그렇게 무조건 될 거고, 너무 이렇게 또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되면은 또 이런 걸로 아까 말했던 이런 거 하나가 여러분들의 기를 살려줄 수 있는 건가요?
네네.
네, 그죠.
너무 뿌듯하네요. 아무튼 앞으로도 기죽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사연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본인들도 이렇게 사연을 보냈을 때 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을 거 아니에요. 사연 친구가 보내줬다 했나요? 어떻게 보내게 됐죠?
그냥 보다가 있어가지고 놀고 싶어가지고.
멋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앞으로도 너무 사소한 거라도 아무것도 아니더라도 그냥 보내보세요. 안 되더라도 혹시라도 언젠가는 또 될 수 있고, 제가 몸이 한계라서 뭐 매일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너무 속상해 하시거나 막 반대로 욕을 하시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고생했어요. 자, 우리 또 보자. 진짜 족밥처럼 살면 안 돼. 기죽지 말고. 형은 일정 있어서 간다. 야, 잠깐만. 나 액세서리. 아, 잠깐만. 아니야. 하지마. 일로 와, 너.
저 손가락이 하나 사라졌어요.
야, 친구를 살리고 싶으면 일로 와. 아, 나 진짜 좆될 뻔했다. 깜빡 뻔했다.
얘들아 잘 가.
야, 아, 진짜 구라치지 말고 빨리. 아, 빨리 빨리 와, 빨리.
아, 네.
야, 진짜.
잘 생각해야 돼.
너네 아니, 혹시 너네 오늘 그 최종의 목적이 이거였었니?
인생 역전.
네. 당연하죠.
고맙습니다. 얘들아, 조심히 들어가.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여유로운 하루 편안한 밤 되시고 식사 잘 챙겨 드세요. 인생은
모세처럼 유엘처럼 준호처럼.
테람처럼.
뻘컵처럼 Let's get it! You the Wi-Fi in my heart, yeah.